재판관님, 저하고 하셨던 약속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예.
팩트를 확인한다기보다는 저를 창피 주거나 우리 변호사님들께서도 약간 좀 그 젠틀십을 좀 잃으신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.
예, 그 말씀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반복되지 않는 선에서 물어보시죠.
예. 네. 예.
뭐.
그 사실관계를 물으려고 하는데요.
지금 그거 길게 말씀하신 게 그 메모를 작성한 보좌관이 누군가를 알기 위해서 지금 물어보신 거예요?
그러니까 저희들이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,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 메모에 관여한 사람이냐 아니냐 묻는 겁니다.
아니, 그 얘기는 벌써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거잖아요. 네. 아니, 그거는 이미 아까 다 정리가 된 내용이니까 굳이 의미가 없는 거.
말씀 못 하겠다라고 하면,
그냥 그것만 답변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저 두 분 중에 한 분이 그 메모 작성에 관여한 사람이냐 그거 물어보시는 거죠?
예.
예, 국정원에다 물어보십시오.
예, 그거에 대해 답변은요?
예, 전직 직원이고 이미 민간인 사람이 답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
예, 그러면 더 묻겠습니다. 그 진술 거부하시는 거죠?
네, 됩니까? 거부하는 게 아니죠. 국가정보원의 직원 인원과 시설과 임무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없다라는 국정원법에서의 제한을 받는다는 뜻입니다.
그러니까 그거보다는 그 신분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자료를 주셔야지 저희들이 사실조회를 하지 않겠습니까? 국정원한테 물어보면 국정원이 또 답하겠습니까? 요즘 같은 세상에.
국정원이 다 받는다고 하면 저한테 듣겠다는 말씀이세요? 민간인한테?
예, 답변이 되신 것 같아요. 예, 예.